자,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지수의 확장 부분을 봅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거는 지수가 다 뭐에 대해서만 배운 거야. 어떻게 보면 자연수에 대해서 배운 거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하면, 자연수보다 조금 더 확장을 하면 뭐가 있어? 일단 정수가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수가 정수일 때 어떻게 되고 지수가 유리수일 때는 어떻게 되겠느냐를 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결론부터 얘기하면 똑같아. 알겠어요? 지수의 확장했는데 결론은 뭐다? 결론은 똑같다. 그러니까 지수 법칙, 예를 들어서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이 이 mn이 자연수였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뭐였었을 때도요? 정수였었을 때도 마찬가지고 뭐? 또 유리수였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a의 m 플러스 n이 되고 가로의 거듭제곱도 똑같이 된다. 그냥 결론적으로만 일단 알아놓으세요. 알겠지? 그 다음에 아까도 이미 다 설명을 했지만 a의 0제곱, 이제 봐봐, 이 0 이제 정수에 대해서 배울 거란 말이야. 아까 a의 0제곱이 어떻게 나왔었지?
0 0
아유,
A
1이잖아. 야, 이게 어디서 나왔었어? 똑같은 수를 나눴었을 때 나왔잖아. 어? 이거 봐봐. a의 4제곱 나누기 a의 4제곱을 하면 얘하고 얘하고 같아서 원래는 지금 1이잖아. 근데 우리 지수 법칙으로 의하면 a의 빵제곱이 될 거 아니야. 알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와 있는 a의 마이너스 n제곱이 아까 뭐라고 그랬냐?
A.
여기다 마이너스에다 딱 동그라미 치시고 n제곱분의 1. 지수가 마이너스면 역수다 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어요? 자, 이건 어디서 튀어나왔어? 우리 아까 a의 2제곱 나누기 a의 7제곱을 했었을 때 어떻게 돼? 이거 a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됐었잖아. 분모가 더 지수가 더 크니까. 근데 여기 있는 이 녀석은 결국 지수 법칙에 의하면 얘가 a의 마이너스 5제곱이 된다. 이런 식으로 볼 거라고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지수 법칙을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지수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분모가 큰 거야. 그러니까 분모 쪽으로 들어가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다 그러면 분모가 3만큼 크다라고 보면 돼. 그러면 a의 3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a의 마이너스 5제곱이야. 이건 뭐야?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얘기는 분모가 5만큼 크다고. 그래서 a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보면 된다고요. 알겠어? 제발 알았다고 대답해. 응, 알겠지? 자, 지수가 정수일 때 지수 법칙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지? 결론이 뭐라고요?
똑같다.
똑같다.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다. 그래서 굳이 여기다 적지 않을게요. 자, 지수가 이제 유리수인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 이것 좀 잘 봐봐. 지수가 유리수였었을 때는 a에 이제 n분의 1 이렇게 돼 있어. 자, 여기가 봐. 분수로 돼 있잖아. 분수로 돼 있으면요. 자, 분수로 돼 있으면요. 자, 이걸 봐봐. 이거 m제곱하면 얘하고 얘하고 없어져서 a가 나오지. 그치? m제곱해서 a가 나오는 거는 우리 이것도 배웠잖아. m제곱근 a하고도 m제곱근 a도 똑같이 m제곱하면 사라지잖아. 무슨 말 이해돼요? 그래서 n분의 1이 나오면 분수가 나오죠. 그러면 거듭제곱근이다 라고 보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a의 4분의 1이야. 그럼 이건 어떻게 한다고요? A의 4분의 1은 4제곱근 A하고 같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야, 이게 편하냐 이게 편하냐?
이게
왼쪽 게 더 편하지. 그래서 여기는 이 거듭제곱근을 이제 앞으로는 우리는 지수로, 유리수 지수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주면 편하다라고 보면 돼. 알겠어? 응? 제발 알겠다고 얘기해. 자, 그래서 우리가 A의 뭐 예를 들어서 3분의 2가 나왔다. 그러면 분모는 거듭제곱근이야. 그 다음에 이 분자는 그냥 지수란 말이야. 그냥 분자는 그냥 항상 지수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세제곱근 A의 제곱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거꾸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작업도 해야 돼. 세제곱근이면 지수의 분모가 3이고요. 얘가 분자가 된다 라고 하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자, 268페이지 봅시다. 지수가 유리수일 때 지수 법칙 막 열심히 나왔어. 결론은 똑같다. 알겠어요? 결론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여기 있는 것도 따로 막 외우려고 하지 말라고요. 알겠습니까? 지수가 실수일 때 얘도 뭐라고? 결론은 똑같다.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여러분들이 쳐다봐야지. 봐봐. 그럼 너네가 이거 외우고 이거 외우고 다 외울 거야? 미친 짓이지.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 지수 법칙은 나와져 있는 곱해져 있었을 때 가로의 거듭제곱, 그다음 지수의 나눗셈, 그렇게 나오는 녀석들이 전부 다 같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거듭제곱근의 대소비교는 이거는 뭐 말로 보면 뭐 어쩌고저쩌고 안 되니까 이따가 예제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아래 나와져 있는 보충학습 부분 있죠? 응? 이 보충학습 부분 한번 봐봐. 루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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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쌤 이거 안 나오는데요?
기다려. 기다리면 나올 것이야. 자, 이렇게 돼 있어. 이건 어떻게 될까?
2
자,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2를 지금 몇 번 곱했어? 5번 곱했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2의 5제곱이 들어갈 거고 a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러니까 32제곱근 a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32제곱근 a를 바꿔주면 어떻게 되겠어? A의
32분의
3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이게 n개만큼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이게 n개 있으면 2의 n제곱근 루트가 되니까 a의 2의 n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고요. 알겠지? 여기가 7개 있어. 여기가 7개 있으면 a의 몇 분의 몇? 128분의 1이 된다라고 보는 거야. 알겠죠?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거듭제곱근이 한꺼번에 여러 개가 있는 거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5개가 있으니까 32제곱근 a의 32분의 1이라고 문제를 풀어줘도 되는데 이게 나올 거야. A가 하나씩 껴있어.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래?
2 2 2 2 2
어? 이렇게 나오면.
2 2 내용 너무 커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지? 여기는 지금 봐봐. 지금 숫자가 벌써 4번이나 나왔으니까 이런 건 어떻게 하냐면, 자, 얘는 루트가 하나밖에 없지. 얘는 루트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2분의 1제곱 곱하기, 얘는 루트가 몇 개 있어?
1.
두 개 있으니까 이거는 2 곱하기 2가 얼마야? 4분의 1이지. 근데 이거는 그냥 2분의 1의 제곱이다라고 할게요. 얘는 몇 개 있어? 3개 있으니까 8분의 1이지. 얘는 몇 개 있어? 4개 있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2분의 1, 그냥 이렇게 할까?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이렇게 되네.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앞에서 배웠잖아 우리.
성분.
등비합. 등비합 첫 항이 2분의 1이고 공비가 2분의 1짜리고 항의 개수가 4개짜리인 등비수열의 합. 근데 재미난 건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얘가 16분의 1로 끝나면
10분의 1.
16분의 15로가 돼요. 여기가 만약에 32로 끝나잖아. 그럼 답이 뭐가 될 거야?
31.
32분의 31인 거야. 알겠지? 이게 만약에 64로 끝났어.
63.
64분의 63이 되는 거예요.
왜요?
해봐?
저 앞에 건 상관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32분의 1, 64분의 1 이런 식으로 2분의 1씩 커지는 녀석들 있잖아. 응? 그 녀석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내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으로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아예 알아두면 좋잖아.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뭐 16분의 1, 32분의 1, 64분의 1, 128분의 1. 답은 뭐야? 다 더하면 128분의 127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하나 알아두면 센스니까. 그걸 모르겠으면 등비수열의 합으로 해. 알겠어? 왜 그렇게 되는지는 그렇게 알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좀도 좀 중요한데 x는 x의 a제곱, y의 b제곱이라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어요. 응? 자, 이렇게 나오면 내가 x를 구하고 싶어. 여기서 잘 봐. 여기 이제 팔짱 끼지 말고. X를 구하고 싶어. 나 그러니까 이 a제곱을 없애고 싶은 거야. 양변에 어떻게 해주면 돼?
A B 곱해요.
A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A분의 B.
지수법칙. 오, 넌 천재인데? 여기다가 a분의 1제곱을 똑같이 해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X는 y의 a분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러면 거꾸로 나는 y를 구하고 싶어. b제곱을 없애고 싶은 거야. 양변에 뭐해?
B
B분의 1제곱을 해가지고 여기를 없애고 그럼 x에 b분의 a가 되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고요. 가끔가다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A의 x, b의 y, c의 z 해가지고는 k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야 할 때가 있다고요. 그래서 나는 얘하고 얘가 아니라 얘하고 얘를 해가지고 나는 x를 없애고 싶어. x분의 1을 만들고 싶은 거야. 양변을 어떻게 하면 돼? 양변을 x분의 1제곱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a는 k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지. B는
B
k의 y분의 1제곱이 되겠지. C는
K
k의 z분의 1이 된다.
Z 분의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유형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에서 여기서 우리가 지수법칙을 쓸 때는 있잖아. 지수법칙을 쓸 때는 음수, 그 다음에 여기가 유리수, 이 두 개를 음수도 나오고 지수가 유리수도 나왔었을 때만 적용이 안 돼요. 지수 법칙이 적용이 안 될 수가 있는 거야. 뭐라고?
안 된다.
밑이 음수고 지수가 유리수가 섞여져 있었을 때만 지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양수고 유리수면 성립해. 얘가 음수고 정수여도 성립해. 근데 음수 유리수일 때만 지수 법칙이 성립 안 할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게 뭐냐면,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답이 얼마일까?
마이너스 2.
그리고 우리가 지수 법칙으로 하면 여기랑 여기랑 없어지고 얘가 마이너스 2가 나올 거잖아. 이게 아니라고요. 알겠어? 자, 봐봐. 얘 뭐야? 음수지. 얘 뭐야? 유리수지. 이때는 지수 법칙이 성립 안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잘 봐봐. 얘는 2분의 1제곱이니까 루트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이잖아. 우리가 아까 뭐라고 배웠어? 이게 뭐야? 이 안에 있는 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양수에 루트 씌웠어. 뭐 나와? 얘가 2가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수 법칙이 성립 안 하는 유형이 딱 이건 거야. 음수고 유리수의 거듭제곱이 나왔었을 때는 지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을 수 있으니 이 녀석을 루트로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루트 성질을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 말고 양수분의 유리수, 양수의 유리수, 그러니까 유리수 이렇게 나오면 다 성립이 된단 말이야. 지수 법칙이 다 돼. 근데 음수 유리수일 때만 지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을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거 하나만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뭐 나머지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응? 그것만 주의해 주시기 바랄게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지수 법칙을 잘 하려면 기본적으로 앞에서 공부를 해줘야 할 단원이 있어. 그게 뭘까?
등비?
그것도 뭐 하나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수학 1에서
수원이요?
뭐 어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곱셈 법칙, 곱셈 법칙.
이 곱셈 공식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기억을 해줘야 돼. 알겠어? 왜냐면 너네가 나중에 봐봐. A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B의 2분의 1제곱에다가 아니 3분의 1이라고 하자. A의 3분의 2 마이너스 A의 3분의 1, B의 3분의 1 더하기 B의 3분의 2 이렇게 나왔다라고 쳐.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요. 응? 어떻게 풀 거야? 다 일일이 다 분배할 거야?
곱셈 공식.
이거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 거란 말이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 거라는 얘기는 치환을 해서 풀 거야. 알겠지? 치환을 할 건데 그러면 누구를 뭘로 바꿔줄 거냐? 그러면 여기 힌트는 지수가 작은 녀석 있지? 지수가 작은 녀석을 내가 A, 예를 들어서 얘를 A라고 하자. 그럼 얘는 B가 되겠지. 그럼 A의 3분의 2는 뭐가 돼?
A분의
얘를 기준으로 이 대문자 A로 표현하면
A분의 1, A분의 2,
지수가 두 배 커지잖아. 그럼 제곱 관계야. 3분의 2를 어떻게 해야 3분의 2가 되냐? 제곱해야 3분의 2가 된단 말이야. 자, 여러분 이 중요한 개념, 지수가 두 배 커지면 무슨 관계? 제곱 관계. 지수가 세 배 커지면 세제곱 관계다라고 알아놔야 돼. 자, 그러니까 여기 A의 3분의 1이 A니까 A의 3분의 2는 뭐가 돼야 돼?
A 제곱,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AB, 얘는 B제곱. 이게 뭐예요? 이거 뭐야?
A 세제곱.
그렇지. 이게 바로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된단 말이야. 근데 A가 얘였으니까 이거 세제곱하면 뭐가 나와? 얘 세제곱하면 뭐 나와?
A 나오겠지. 소문자 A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A 더하기 B라는 녀석으로 문제를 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 되게 간단한 곱셈 공식인데 여러분들이 이 지수로 문제를 풀면 되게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 잘 하려면 뭘 해줘야 한다?
곱셈 공식을 외워야 돼요.
곱셈 공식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해와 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좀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자주 이용되는 곱셈 공식을 좀 선생님이 좀 적어줄게요. 그걸 좀 잘 보세요.
네.
자, 이거 어떻게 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 응? 이거 좀 잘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해서 플러스 2가 될 거고, x3제곱 더하기 x3제곱분의 1은 어떻게 될까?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 플러스 x분의 1, x3제곱 마이너스 x3제곱분의 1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플러스 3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만약 이렇게 돼 있어. 응?
네.
그럼 우리가 이거를 세제곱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이거를 세제곱을 하면 어떻게 되지? x3제곱은 a 플러스 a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a 3제곱 더하기 a 3제곱분의 1 하고요. 여기가 더하기 3 a 더하기 a분의 1 이렇게 된다. 근데 아까 이 a 더하기 a분의 1이 뭐가 됐지?
X.
x였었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넘겨서 x 3제곱 마이너스 3x가 a 3제곱 더하기 a 3제곱분의 1이 된다. 이것도 나중에 뒤쪽에서 쓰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하나 딱 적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이런 x가 a 더하기 역수로 되어져 있었을 때 세제곱에 관련되어져 있는 거, 세제곱 마이너스 3x. 뭐 실제 문제가 여러분들 필수예제 9번을 보면 272페이지에 필수예제 9번을 보면 2a의 세제곱 마이너스 6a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세제곱과 3x 여기다 둘 다 똑같이 두 배를 해서 나온 그런 녀석들이 나와요. 3차와 1차로 나와져 있는 이런 문제가 얘를 이용을 해서 나중에 이 문제를 풀 거니까 반드시 조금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좀 해놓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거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은 a3제곱 b3제곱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b제곱은 a3제곱 마이너스 b3제곱이다. 여기까지. 여기 정도까지 알아놓으면 지수법칙 할 때 이거 이상으로 쓰이는 거는 그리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치환해서 얘를 이용을 해서 문제를 풀 거다라는 거 좀 잘 기억을.
나 지수.